어, 신부님, 우리 지혜 신부님, 신부님 정도면 이거 하셔야죠. 이거 쓰실 바에는 여기서 딱 오백만 원만 더 하시면 이 정도는 하셔야죠. 살면서 한 번 하는 건데 우리 신부님 정도면 이거예요. 반갑습니다. 기쁘고요. 영광이고요. 빨래고요. 시작할게. 바로 사연 읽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강강님이 얼마 전에 결혼식 때문에 친구랑 손절까지 생각했다 라는 그 영상을 보고 진짜 저런 경우도 있나? 너무 어이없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도 그런 사연을 보내게 될 줄 몰랐습니다. 일하다가 만나 퇴사했지만 친구처럼 모이게 된 그룹이 있는데 제가 올해 십이월 달에 결혼을 합니다. 축하합니다. 어서 오소서. 청첩장 모임을 두 달 전쯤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밥도 사고 커피도 사고 축하도 받고 다 했습니다. 그땐 그 친구가 별말이 없었는데 생각을 해보니 약간 뚱해 있었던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러다가 어제 갑자기 단톡방에 거의 일 년 만에 보정본 풉니다 이러면서 자기 결혼했었을 때 찍었던 웨딩 사진을 와다다다 하면서 엄청 풀더라고요. 뭐 본식 때 사진도 조금 섞여 있었는데 저는 결혼식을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더 관심이 갔고 이 사진도 이쁘다 저 사진도 이쁘다 라고 칭찬을 했습니다. 드디어 나도 유부라인 타나봐. 네 사진 보는데 뭔가 감동적이다. 그런 식으로 톡을 이어갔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지혜야, 근데 네 그 결혼식 날 그날 나 결혼기념일이라 못 갈 것 같아. 친구가 작년에 결혼식을 했는데 겨울쯤이라고만 기억을 하고 있지 같은 날인 줄은 기억을 못했거든요. 본인 결혼식이 아니고서야 친구 결혼기념 날짜까지는 기억을 대부분 못하잖아요. 에? 같은 날이었어? 왜? 너 결혼기념일날 어디 가는 거야? 여행 가? 아니 뭐 어딜 가지는 않는데 그날 내 첫 번째 결혼기념일이잖아. 어딜 좀 돌아다니고 그런 걸 안 좋을 것 같아서. 저는 이해가 가지 않아서 다시 물어봤습니다. 아, 그날 뭐 스케줄이 있는 거야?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날 내 결혼기념일이잖아. 첫 번째 결혼기념일. <laughs> 순간 단톡방에는 정적이 흘렀고 그 친구만 자기 결혼기념일인데 뭐 없냐 축하해달라며 열기 선물 얘기를 혼자 막 하는 겁니다. 벌써 일 주년이야. 어, 사진 보니까 그때가 되게 새록새록하다. 순간 너무 벙쪄서 와, 이런 일이 나한테도 생기는구나. 원래 첫 번째 결혼기념일 날에는 친구 결혼식은 안 가는 건가? 결혼식을 앞두고 장례식 안 간다는 말은 들어봤는데 이건 정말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요. 더군다나 딴 스케줄이 있거나 여행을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 첫 번째 결혼기념일이어서 못 온다니요. 그럼 청첩장 모임을 할 때는 왜 따라 나와서 밥은 왜 먹은 거죠? 뻔뻔하고 어이가 없어서 정말 얘가 날 생각하는 게 딱 이 정도겠구나 싶어서 더 긴 말은 안 했는데 설마 공투까지 안 하는 건 아니겠죠? 정이 싹 탈리는 일이 있어서 사연을 보내봤습니다.
저도 그 얘기는 들어봤어요. 뭐 결혼식을 앞두고 장례식장을 가면 안 된다 그런 얘기는 들어봤는데 내 결혼 기념일이어서 남의 결혼식에 가면 안 된다? 뭐 아예 못 들어본 것 같은데요. 요즘은 워낙에 제가 결혼했을 때랑은 다르게 bridal shower나 뭐 그런 거 막 새로 생긴 게 너무 많잖아요. 새로 생긴 룰이에요? 나 진짜 몰라서 진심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고 싶습니다. 저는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몰라도 이 사연을 읽는데 제 기준에서는 조금 실소가 나오더라고요. 물론 결혼하고 일 주년 중요한 날이지. 그날이 무슨 날이야? 존버 일 주년이야. 자기한테 있어서는 정말 특별한 날이고 없어서는 안 될 날이고, 세상에 남편이 둘이야? 아니잖아요. 하나밖에 없는 내 남편을 만난 날이니까 대단한 날인 거 맞는 것 같은. 이 정도면 이거 그거 아니에요? 십이월 며칠 오늘을 내 결혼기념일로 공표하노라. 오직 나 돛대공주만이 축하를 받을 것이며 니들은 어디 끼지도 못하게 축하도 못 받을 줄 알아라 이혼석들아. 오직 나를 위한, 나에 의한, 나만을 위한 오늘 나의 친지 가족 친구 나부랭이들아 잘 듣거라. 이날을 빨간 날로 공표하고 카톡 프사에 태극기까지 다는 건 조금 오바니까 카톡 프사에 하트를 달고 나의 결혼기념일을 축하하고 만백성이 풍요롭게 즐기고 놀도록 하여라. 오늘을 국경일로 공표하노라. 만백성이 즐거우려면 어디 뭐 쌀포대라도 좀 풀어주든가 곡식이라도 나눠주고 이러든가. 자, 이것이 무엇이냐? 어, 질병코드 알려드릴게요. 진료 확인서 떼려면 이천 원 별도 되는데 괜찮으시죠? 이것이 말로 말로만 듣던 그 전설의 신혼뽕입니다. 신혼뽕. 지금 못해도 최소 신혼뽕이 B컵 이상이에요. 거의 D, F 갔어. 아, 물론 지금 사회적으로 뽕이 굉장히 이슈입니다. 절대로 그 뽕이 그 뽕이 아니에요. 출구 없는 미로 절대로 시작하지 마세요. 제가 봤을 때는 자기야가 밉거나 막 그렇다기보다는 순수하게 정말로 신혼뽕이 안 빠져서 그런 것 같아요. 원래 이게 한 일 년 원래 지나면 슬슬 빠지거든요. 약간 그 풍선에 바람 빠지듯이 쓱 하고 빠지는데 우리 친구 같은 경우는 너무 행복했네. 지병이 깊어요. 근데 저도 예전에 과거에 약간 이제 질병 코드가 나왔었잖아요. 본주병이라 가지고 지금은 물론 자연치료가 됐어. 특별히 입원 없이도 지금 다 퇴마가 됐기 때문에 정상 컨디션이에요. 근데 그때 당시에는 진짜 결혼하고 막 초에는 나 스스로를 <laughs> 품절녀, 품절녀 건강가, 어우 지금 생각하면 막 소름 돋아. 그렇게 부르고 나 스스로를 신혼부인. 어, 신혼부인 뭐야? <laughs> 약간 지금 생각하면 수치스럽지만 그때는 그랬었어요. 막 자의식이 개세가지고 자기중심적이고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었겠지만 그때에는 환경이 나를 병들게 해. 결혼을 하신 분들은 알잖아요. 그때를 잘 떠올려봐. 그때가 되면은 내 이름 석자 대신 새로운 직급을 하나 부여하잖아요. 대리님, 과장님 요런 게 아니라 신부님, 신랑님 요래 가면서 종교적으로 전혀 이슈가 없어요. 그 신부가 아니야. 그런데도 주변에서 그렇게 어 신부님, 우리 지혜 신부님, 어, 신부님 정도면 이거 하셔야죠. 이거 쓰실 바에는 여기서 딱 오백만 원만 더 하시면 이 정도는 하셔야죠. 살면서 한 번 하는 건데 우리 신부님 정도면 이거예요. 어딜 가나 약간 수험생들 가면은 그 수능 이벤트 해가지고 할인해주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런 것처럼 신혼부부 혜택이라든지 어딜 가나 그렇게 약간 대우를 해주고, 여행을 가도 그때 당시에 여행 가면 무슨 여행이야? 신혼여행이라고 하잖아요. 가면은 숙소에다가 학이야 뭐야 막 수건으로 접어가지고 요란 뽕 지랄 뽕 장미 막 뿌려주고, 평생 살면서 헤어 메이크업 받을 일이 있어요? 연예인 아닌 이상? 없잖아. 근데 그때는 무슨 사진 찍는다 뭐 한다 하면서 사진도 많이 찍고 막 그렇게 주변에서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뭐예요? 어 축하해, 너무 예쁘다. 안 예뻐도 일단은 이쁘다고 해줘. 어 너무 예쁘다. 그때는 내가 굉장히 막 합리적이고 똑똑한 사람이라 어 이거는 아니야 라고 돈을 아끼던 사람도 결혼할 때가 되잖아요. 돈백을 아무렇지도 않게 쉽게 팍팍팍 써요. 왜냐면 주변에서 자꾸 그렇게 만들거든 사람을. 지금 생각을 해보면 약간 연예인들이 막 한참 뜰 때 연예인병 걸린다고 하잖아요. 그게 안 걸릴 수가 없겠어. 주변에서 다 이렇게 막 떠받들어 주잖아요. 결혼식도 그래. 오직 나만을 위해서, 신랑 신부만을 위해서 그 많은 어른들, 친구들, 막 지인들 다 돈을 떠받들고 오잖아요. 현찰로 뽑아가지고 자기 돈으로 봉투 사서, 요즘은 물론 봉투는 주지만 봉투에다 현금 착 들고 와가지고 축하해 이러면서 주잖아요. 살면서 이 정도로 기쁨을 느낄 날이 별로 없어. 뭐 돌잔치? 돌 때 파티한 거 기억나? 그런 사람 별로 없잖아요. 그때의 그 기억이, 그것이 그 친구는 너무 행복했던 것이다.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시간이 조금 지나잖아요. 지금 물론 일 년이 지나긴 했지만 어, 친구 입장에서 조금 짧아. 사람마다 다 면역력이 다르고 치유되는 기간이 다르잖아요. 우리 코로나 때도 그랬잖아. 누구는 그거 걸리고 되게 아파하는데 누구는 걸린지도 모르고 넘어가고 막 그랬던 것처럼 시간이 지나고 그러면 약간 이제 그 친구도 올 거예요. 현타가 올 거예요. 지금은 우리 사연 주신 분이 나이를 안 적어놔서 잘 모르겠지만 주변에서 다 결혼을 한 상태는 아니잖아요. 이제 이제 한두 명씩 가기 시작하고 간 친구보다는 안 간 친구들이 많고 대부분 결혼을 하고 애 낳고 살다 보니까 부부싸움도 조금 하고, 아 이게 결혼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혼해서 잘 사는 게 제일 힘들고 어려운 거구나, 그거를 깨닫게 되는 순간이 오면 방금 했던 발언을 소름 끼치게 창피해하면서 현타가 밀려올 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. 지금은 그냥 그 친구가 너무 행복해서 뽕끼가 아직 있다. 아직까지 이 뽕끼가 살아있는 상태다. 지금이 이제 시월, 그럼 결혼식이 십이월. 제가 봤을 때 두 달 사이에 자연치유가 되는 일은 음, 아무리 뭐 허준을 찾아가도 두 달 사이에는 쇼부 보기가 살짝 어려울 것 같아요. 이거를 설득하려 들거나 뭔가 이렇게 말을 밖으로 뱉는 순간 본인만 더 스트레스를 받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도 뽕을 채워요. 본인도 결혼하는 거잖아.
본인 생각하고 내가 앞으로 더 어떻게 행복할까 그런 생각만 해요. 왜냐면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십이월이에요. 이제 크리스마스가 오잖아. 그러면 사람의 감정이 더 고조돼. 아, 내가 결혼하고 첫 번째 크리스마스, 우리 집 첫 번째 트리의 첫 알다마, 알다마가 아니라 뭐야, 알전구, 그것만 있어? 첫 캐롤, 첫 변기솔, 첫 물 내리는 날, 뽕기가 더 그득 차오를 때가 이제 연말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기대는 저버리시고 본인의 <laughs> 행복을 위해서, 본인의 뽕을 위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요. You are my 뽕 빨래개기 보여드릴게요. 축하드려요.
쭌쭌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. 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.